말이 운명을 심고 삶을 거둔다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그냥 내뱉은 말이 시간이 지나 정말 내 삶이 되어버린 적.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 제 말이 제 운명을 끌고 온 것 같았던 순간 말입니다. 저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 별것 아닌 듯 나는 늘 이렇게 살겠지라고 말했는데 어느새 제 삶이 그 말에 묶여 있더라고요. 그때 깨달았습니다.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운명을 심는 씨앗이라는 것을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. 말은 운명을 심고 결국 그 열매를 내 삶에서 거두게 됩니다. 심리 뇌과학 근거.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충족 예언 self-fulfilling prophecy라고 부릅니다. 컬럼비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스스로 긍정적인 기대를 말한 사람은 실제 행동에서 성공 확률이 높아졌습니다. 반대로 부정적인 말을 반복한 사람은 실패 확률이 더 높았고 그 결과는 스스로의 말이 만든 것이었습니다. 또한 뇌영상 연구에서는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할 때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어 불안과 긴장을 강화하는 반면 긍정적인 언어는 전전두엽과 도파민 회로를 자극해 동기부여와 창의성을 끌어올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즉, 내가 던진 말이 뇌를 바꾸고 그 뇌가 운명을 결정짓는 것입니다. 꼭 기억하세요. 말은 운명을 심고 결국 삶을 거둡니다. 무심코 심은 말의 씨앗이 내 인생을 규정하고 의도적으로 심은 좋은 말이 내 삶을 새롭게 열어줍니다. 요점 정리. 말은 씨앗처럼 운명을 심고 그 열매를 삶에서 거두게 됩니다. 부정적인 말은 불안과 실패를 끌어오고 긍정적인 말은 동기와 성취를 불러옵니다. 이건 꼭 실천하세요. 하루 3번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운명의 씨앗을 심으세요. 힘들 때는 나는 회복 중이다라는 말을 반드시 반복하세요. 내가 던지는 말 한마디가 오늘의 삶을 만들고 내일의 운명을 설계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오늘 꼭 기억하세요. 말은 운명을 심고 결국 삶을 거둡니다. 오늘 내가 심은 한마디가 내일의 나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. 마음 힐링센터에서는 나이와 관계없이 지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따뜻한 글과 영상을 나누고 있습니다. 하루에 작은 쉼표가 필요하다면 조용히 들러주세요. 특히 무더운 여름 전기세 걱정 덜한 작은 회복템도 준비해 두었으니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도록 돕는 힘이 됩니다. 이 글과 영상은 지친 마음을 안고 살아가는 여러분을 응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오늘도 잊지 마세요. 당신의 회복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